샬롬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찬양하며 유치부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찬양하겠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 세상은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분주하고 걱정과 염려가 많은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과 화면으로나마 아버지 대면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세상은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아버지 온통 아버지 혼란스럽고 아버지여, 참으로 염려, 공포 그런 것들이 만연하지만 아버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 친구들과 그 가정이 아버지 믿음으로 더욱더 견고하여지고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롭고 복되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 위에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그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아버지 한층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오심과 그 사랑하심을 아버지 우리의 친구들과 가정가정이 또 우리 선생님들, 선생님들이 잘 아버지 깨닫고 또 그 사랑으로 더욱더 믿음이 굳건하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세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이 사람들에게는 일상의 삶의 걱정과 염려로 가득했어요. 아, 무엇을 먹어야 하나, 옷이 없으면 어떡하나, 내가 돈을 잘 못 벌어서 우리 가족이 힘들면 어떡하나, 아프고 다치면 어떡하지?
이 많은 걱정을 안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늘의 새를 보십시오. 저 새들이 먹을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까? 저 새들이 먹을 것을 창고에 쌓아놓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새들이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다 먹여주십니다. 또한 저 들에 핀 꽃을 보십시오. 저 꽃들이 무슨 수고를 합니까? 아닙니다. 솔로몬의 어떤 것보다도 저 꽃들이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꽃들을 아름답게 키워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걱정과 염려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새들과 꽃들을 키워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우리를 돌봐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돌봐주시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무엇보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돌봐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친구들 힘들고 어렵고 무서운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 할지라도 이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하나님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아멘.
또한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에요. 사순절은 우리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많이 많이 기억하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시간이에요, 기간이에요. 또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먹고 싶은 것 있고 갖고 싶은 것 있고 놀고 싶은 것 있다 할지라도 조금 참고 하나님을 많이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랑 여러 가지 일상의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기도로 우리 마음에 가득 채워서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는 유치부 친구들에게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가정과 우리 모두를 돌봐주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지혜롭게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들이 경건의 시간을 잘 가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다음 주에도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송 하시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시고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샬롬!
샬롬.